오늘의 주제는 2024년 6월 인기 있는 이동식 트롤리입니다. 5위 제품입니다. 분체 도장한 철제 프레임에 ABS로 제작하여 내구성이 좋은 트롤리입니다. 21.5cm의 슬림한 폭으로 틈새 수납에 더욱 특화되었으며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그레이로 총 3가지입니다. 4위 제품입니다. 3단 서랍장과 오픈형 수납 공간이 함께 있는 트롤리입니다. 바퀴만 꽂으면 완성되어 조립이 간편하며 서랍장 한 칸당 높이는 14.8cm입니다. 최상단 덮개 형태가 있어 더욱 높은 활용이 가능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버튼 결착식으로 볼트 없이 조립 가능한 메쉬 선반 트롤리입니다. 색상은 3가지며 4단 기준 총 높이 1015mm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2위 제품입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틈새 선반으로 활용하기 좋은 이동형 트롤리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와 블랙으로 두 가지며 무광 파우더 코팅으로 스크래치에 강합니다. 바닥면에 다이아 패턴의 홀이 있어 통기성을 높였습니다. 1위 제품입니다. 일체형 라운드 손잡이가 있어 이동이 더욱 편리한 3단 트롤리입니다. 분체 도장으로 녹을 방지하고 견고함을 높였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